Daily B.G.M 5분의 주제는 다른 사람이 말할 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Daily BGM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Daily B.G.M 5분의 주제는 다른 사람이 말할 때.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25장 12절입니다. 지혜자의 책망은 들을 줄 아는 귀에 금 귀고리와 순금 목걸이 같다. 사무엘하 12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우리가 듣지 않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 나옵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지 못하자 하나님은 나단이라는 선지자를 보내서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다행히 다윗은 하나님이 나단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들었고 자신의 죄를 회개함으로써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죠. 근데 여러분, 이런 일들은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때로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시는데도 우리가 듣지 않을 때, 듣지 못할 때 다른 사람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또 지혜로운 사람들이 있는 게 정말 중요하죠. 하지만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도 우리가 듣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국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지혜자의 책망에 대해서 말하죠. 지혜자의 책망은 들을 줄 아는 귀에 금 귀고리와 순금 목걸이와 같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분별력 없이 아무의 얘기나 그냥 들어서는 안 되죠. 지금 누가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깨어서 분별해야 합니다. 설사 상대방이 좋은 의도를 갖고 얘기를 해줘도 그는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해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군가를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 아무나 부르시지 않죠. 하나님은 매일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하나님은 때로 사람을 통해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그 사람과 또 그 사람이 전하는 말씀이 성경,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한 부분이 아닌 전체와 일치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해 주시는지, 또 우리가 듣지 못하던 어떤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해주시는지 귀를 기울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 주님이 다른 사람을 통해 나에게 말씀하실 때 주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우리의 삶에 이렇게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주님께 지혜자를 보내달라고 구하라.